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삼 장 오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의인화시켜서 하신 말씀이죠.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저를 개유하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십오 절 거기서 비로소 저의 포도원을 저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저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십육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십칠 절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저 입에서 제하여 다시는 그 이름을 기억하여 일컬음이 없게 하리라. 십팔 절 그날에는 내가 저희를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저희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십구 절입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이십 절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날에 내가 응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하고 하늘은 땅에 응하고, 이십이 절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하리라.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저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저희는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불의와 불법과 불신앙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개유하시겠다. 개유란 말은 설득하시겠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설득하시고 타이르시고 때로는 책망하셔서 이들을 정신 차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에게 은총과 긍휼을 다시 베푸시고 그들이 우상 외에 우상을 섬기던 그 입으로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고 말씀한 것은 그들의 신앙이 회복될 것을 가르칩니다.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그렇게 회복시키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다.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라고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과 불의와 불법이 곧 하나님의 영광을 손상시켰다는 거죠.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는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하시기로 이 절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저를 사고 삼 절 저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행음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좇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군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오 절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 여호와와 그 왕 다윗을 구하고 만일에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로 와 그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겠다고 하는, 그들의 신앙을 돌이키고 중심을 돌이키고 삶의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은총받은 백성으로 살게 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지해서 불의와 불법과 우상숭배 등 불신에 빠졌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 그들을 깨우치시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케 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불의와 불법과 불신앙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시 돌아오게 하고 그들의 입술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게 할 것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 그들을 방치하시거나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설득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돌아오게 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이후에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어떤 방법으로든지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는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야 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참으로 부족하고 허물 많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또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평생 은혜 가운데 거하도록 우리의 중심을 지켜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